교독하시고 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같이 읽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소서라는 죄 용서 청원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주기도문을 시작하면서 주기도문이 공동체 기도라고 강조했습니다. 나에 앞서서 우리를 강조하는 기도입니다. 공동체 기도이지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강조됩니다. 주기도문 기도를 들여다보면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충분한 양식을 주소서, 나에게 먹을 것 걱정하지 않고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풍요한 양식을 주소서, 이렇게 나에게 집중하는 기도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나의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계속해서 우리, 우리, 우리가 강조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펴볼 죄 용서의 청원도 개인적 관점만이 아니라 공동체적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두 주 전에 개인적 관점에서의 죄 용서 청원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으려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회개하고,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에 깊이 뿌리내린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려는 반역의 마음을 돌이키고, 그리하여 십자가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결단하는 시간을 우리가 함께 가졌습니다. 이제 오늘은 죄용서 청원의 두 번째 시간으로 공동체적 죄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시대의 뛰어난 윤리신학자인 스탠리 하워워즈는 인간이 범하는 최악의 죄는 공동체적인 죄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이 범하는 최악의 죄는 개인적인 죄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죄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입니까? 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어놓고 숨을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적인 죄가 가장 최악의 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아니라고, 저 사람이 문제라고.
책임을 회피하고 죄를 다른 사람에게 미룰 수 있기 때문에 공동체적인 죄가 가장 끔찍한 죄입니다. 성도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쭉 읽어내리가시다 보면 인류 최초의 죄가 개인적 죄가 아닌 공동체적 죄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함께 가정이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보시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공동체적인 죄입니다. 함께 지은 죄입니다. 그런데 그 죄가 발각되었을 때에 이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순순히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은 나의 죄입니다. 내 책임입니다. 나를 벌하여 주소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오나요? 아니지요. 공동체에 숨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공동체의 죄의 비극적인 모습입니다. 자신은 죄가 없다고 책임을 떠넘깁니다. 내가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열매를 내가 먹었느냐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질문에 아담이 대답합니다. 삼 장 십이 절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기 죄가 아니라고 숨습니다. 하와는 어떻습니까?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뱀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거듭 거듭 말씀드리지만 공동체의 죄가 최악인 이유는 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돌이키지 않습니다. 상황을 핑계대고 다른 이를 비난합니다. 신약의 빌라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무리들의 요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 죄가 없는 줄을 알면서도 내어줍니다. 그리고는 손을 씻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아무리 손을 씻어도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개인적 죄의 결과가 아니라 공동체적 죄의 결과입니다. 서로 으르렁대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공모하는 일의 하나가 되었습니다. 원수지간이었던 헤롯과 빌라도가 이 순간만큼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무리 빌라도가 손을 씻고 또 씻어도 결코 숨을 수가 없습니다.
내 책임이 아니라고 너희들이 다 뒤집어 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빌라도는 정의롭게 재판할 책임과 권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민란이 날까봐, 그리하여 로마 원로원으로 향하는 자신의 출세가 막히게 될까봐 죄가 없는 줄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고 자신은 공동체 속에 숨어버렸습니다. 비극적입니다. 공동체의 죄가 추하고 비극적인 이유는 책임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이런 공동체의 죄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주기도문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주기도문을 통해 공동체적 죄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진리는요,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죄를 말씀의 빛으로 찾아내어 하나님께 고백해야 된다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 공동체의 죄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다는 뜻이지요. 이스라엘 민족의 대대손손 하나님 앞에서 지어온 죄, 그 구체적인 공동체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고백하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구약 성경을 보시면 학사 에스라가 에스라서 구 장 오 절 이하에서 이렇게 공동체의 죄를 고백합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에스라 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칠백이십삼 쪽입니다. 우리 함께 찾으셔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라 구 장 오 절, 칠백이십삼 쪽입니다. 우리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할까요? 오 절 제가 읽고 육 절 성도들 읽으시고 칠 절 함께 읽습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같이 읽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우리, 우리의 죄, 조상들의 죄, 대대손손 이어온 공동체의 죄를 에스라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 이스라엘이 지은 죄가 너무나 많아서 정수리에까지 미치고 하늘에까지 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고 세상 민족들과 섞여 완전히 이방의 악하고 추한 문화에 종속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과 돈을 더 사랑한 죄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에스라 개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자신이 몸 담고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가 그렇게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에 푹 젖어들게 된 죄를 자기 자신의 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는 아닙니다가 아니라 우리의 죄, 우리의 죄가 너무 크고 높아서 주 앞에서 얼굴을 들 수가 없나이다. 그는 여기서 공동체의 죄를 자기의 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해야 될 사실은요, 공동체의 맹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믿음의 백성들은 말씀으로 깨어 있어서 공동체의 맹목적이 되면 안 됩니다. 윤리신학자인 라인홀드 니버가 시대를 일깨운 중요한 책을 천구백삼십오 년에 쓰는데요. 그 제목이 참 흥미롭습니다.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 뭔가 제목이 뭔가 범상치 않죠. 도덕적 인간, moral man, 도덕적 인간과 immoral society, 비도덕적인 사회. 개인을 잘 살펴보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도덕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알다 보면 다 좋은 사람이에요. 개인으로 보면 괜찮습니다. 예의 바르고 이웃에게 친절하고 약자에게 관대하고 개인 개인이 보면 괜찮아요. Moral man. 그런데 이 개인이 뭉쳐서 집단을 이루면 immoral society, 비도덕적 사회가 된다는 것이죠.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괜찮은데 이들이 모여서 집단을 이루면 자신들이 그동안 개인의 삶 속에서는 숨겨두고 있었던 이기심이 공동체의 이름으로, 집단의 이름으로 상승하고, 그리하여 겉으로 드러나지 않던 이기심이 집단적으로 뭉쳤을 때에 그 이기심이 아주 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moral man and immoral society. 저는 이 니버의 책에서 개인적으로 제가 일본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의구심이 어느 정도 풀렸습니다. 일본에서 살아보신 분들은 그분들이 주재원이시든 아니면 선교사님들이시든요, 한결같이 일본 사람들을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예의 바르고 부지런하고 남에게 피해 주려고 하지 않고, 민폐라는 말이 거기서 나왔잖아요. 남에게 피해 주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가 깨끗하고 뒤가 지저분하지 않고 끝, 끝맺음이 깨끗하다고. 일본에서 살아보신 분들은 일본 사람들 대부분 칭찬을 합니다.
팔 년 전 동일본 대지진 때 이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 그 대지진 때 구호품을 타러 일렬로 줄 서 있는 일본 사람들의 모습이 언론에 보도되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약탈 없었습니다. 한 줄로 줄 서서 자기의 순서를 다 기다리는 일본의 시민 정신을 외국 언론들이 너무나 놀라워했죠. 얼마 전에는 일본 운동선수들이 라커룸을 깨끗하게 치우고, 다른 데는 막 너무 지저분한데 일본 사람들이 쓰고 간 운동회 라커룸이 깨끗하게 치워져 있고 거기다가 고맙다는 손편지까지 남겨서 또 신문에 보도가 되었죠. 참 뛰어난 시민의식을 가진 국민이라 칭찬받습니다. 일본 사람 개개인들은 그렇습니다. 일본 사람 개개인들은 이렇게 칭찬받을 만한데, 그런데 성도 여러분, 도대체 왜 집단적으로 뭉쳐서 힘을 얻고 총과 칼을 쥐면 왜 그렇게 잔인한 모습으로 돌변하는 것일까요? 얼마 전에 만들어져서 개봉되었던 유관순 열사의 영화에서 우리가 보며 가슴 아파하는 것처럼 마루타로 알려진 칠삼일 부대의 인간 생체 실험을 했던 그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리고 아직도 사과하지 않고 아직도 저렇게 미루고 있는 위안부 문제처럼 어린아이부터 부녀자까지 무참하게 죽인 난징 대학살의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우리는 개인적으로는 다 좋은 것 같은데 왜 집단으로 뭉치면 이리도 악해지는 것일까요? 공동체의 맹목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옳고 그름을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눈이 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개인적으로는 억눌려왔던, 억눌러왔던 이기심이 공동체 속에서 숨어 집단의 이름으로 온갖 죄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개개인은 도덕적이어도 집단은 비도덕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백성들은 개개인의 죄를 회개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도 회개해야 합니다. 이는 가정에도 적용이 되고 교회에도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가정에 맹목적이 되면요, 가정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식을 위한다는 핑계로 온갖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는 말하죠. 나는 가족을 사랑한 죄밖에 없다고. 나는 자식을 사랑한 죄밖에 없다고. 맹목적이 되면 그렇게 됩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의 맹목적이 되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는 교회의 존재 목적을 상실한 채 교회라는 공동체와 집단이 가장 이기적이고 폐쇄적인 집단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북미에서 있었던 어느 교회의 일입니다. 교회가 분란 중에 있을 때 어느 교회 교우가 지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교우였습니다. 교우가 나와서 이런 발언을 했다고 기독교 신문에 한 일, 이 년 전인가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어떤 발언을 했냐면, 이번 일은 하나님이 반대하셔도 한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회의 일을 얘기하면서 지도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번 일은 하나님이 반대하셔도 한다. 나중에 실수라고 사과를 했지만 성도 여러분, 있어서는 안 될 말이죠. 공동체의 맹목적이 되면 우리 인간은 그렇게 집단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죄를 범하는 일을 아무 양심의 가책 없이 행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개개인의 죄를 회개해야 함과 동시에 집단 속에 숨어서 우리가 집단적으로 저지른 잘못에 대하여 우리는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죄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여러 번 들어서 원어를 통해 알고 있죠. 하마르티아, missing the mark. 과녁을 빗나가는 것입니다. 죄란 과녁을 빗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과 교회와 일터를 허락하신 데에는 그것이 맞춰야 할 과녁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을 부르시면서 복의 근원이 되는 목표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을 주변으로 흘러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라고 가정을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부르실 때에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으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을 닮아가지 않고 거룩한 구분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목표를 공동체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과녁을 빗나갑니다. 세상을 사랑합니다. 황금 송아지를 섬깁니다. 자신의 욕심을 쫓아 내다름질 칩니다. 세상 민족, 이방 민족을 닮아 왕 대신 하나님을 거절하고 인간을 왕으로 세워 섬깁니다. 사사기에 반복되는 표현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에스라의 고백처럼 우리 조상들로부터 오늘날까지 지은 우리들의 죄가 정수리에 넘치고 하늘에까지 닿았습니다. 출애굽 때부터 예수님 시대까지 부르심을 쫓아 살지 못한 이스라엘과 유다 공동체의 죄를 자백하고 용서를 간구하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 오늘 교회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 자신을 향해서 그리고 또한 성도 여러분들을 향해 물으면서 함께 도전받고 또 도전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오늘날까지의 신앙생활의 여정에 있어서 개인적인 죄 말고 공동체적인 죄를 애통해하며 회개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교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많은 말씀을 하시는 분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그 이야기 속에서 어느 누구도 그것은 나의 죄 때문이라고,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라고, 나 때문에 이렇게 아파하고 있는 것이라고, 내가 더 사랑하지 못했고, 내가 더 기도하지 못했고, 내가 더 품지 못했다고, 공동체가 이렇게 된 것은 나 때문이었다고 고백하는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공동체 속에 숨어서 다른 사람을 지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한 가정으로 공동체로 묶어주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우리 가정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서로 사랑하며 우리 가정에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있는지 말씀으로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 가정이 이기적인 모습으로 되어가고 있음을 회개하며 죄 용서를 구한 적이 있으십니까? 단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공동체된 우리 가정의 이기적인 모습을 아파하며 주님 앞에 회개하셨습니까? 우리 나성한인교회 사십사 년의 역사 속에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의도한 바가 아닙니다. 개개인 돌아보면 다 선하고 다 이유가 있고 다 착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의도한 바가 아니었어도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지었던 지난날에 대해 진정으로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회개한 적이 지난 사십사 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오늘 우리에게 있었습니까? 우리는 상대를 비난하고 잘못한 사람 몇몇, 눈에 보이게 잘못한 사람 몇몇을 지목하여 책임을 전가하는 것으로 오늘 우리는 지난날의 잘못을 공동체 속에서 숨어 회피하지는 않았습니까? 진정으로 내가, 바로 내가 이 공동체의 죄에 참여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 적이 있으십니까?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백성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여기서의 회개는 단순히 개인적인 회개만이 아닙니다. 내 백성이, 이는 공동체적인 회개입니다.
공동체 속에 숨어서 책임을 회피하고 저지른 우리의 죄에 대한 회개입니다. 감싸주기보다 드러내기에 바빴고, 함께 기뻐하기보다 언제나 질투했고, 좋은 면보다 부정적인 것을 지적하기에 언제나 빨랐고, 겉으로는 웃으나 속으로는 냉정했고, 놀라운 축복을 받았으나 베풀기에는 늘 인색했고, 언제나 내 편과 상대편을 가르고 은근한 우월감과 교만으로 사람들을 평가하는 우리들의 죄된 속성이 직접 분란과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는 아니었어도 결국 그것들이 다 자라날 토양을 제공해 준 죄인임을 우리 모두는 회개해야 합니다. 공동체의 문제는 그 공동체에 숨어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문제입니다. 이를 절실히 깨달은 다니엘은 유배된 땅에서 금식하며 베옷을 입으며 죄를 뒤집어쓰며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찾아서 읽지는 않겠지만요, 다니엘서 구 장 사 절, 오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여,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우신 우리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포함하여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지요. 오 절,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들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며 공동체의 죄의 고백이 구 장 십구 절까지 너무나 아름답게 이어집니다. 다니엘이 개인적으로 직접 범한 죄는 없지만 그는 자신의 죄를 찾아내어 자복합니다. 구 장 이십 절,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이렇게 자신의 죄와 공동체의 죄를 자복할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천사 가브리엘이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다니엘에게 전달합니다. 이십삼 절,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비난하거나 책임을 전가하지 않고 공동체의 연약함과 그 죄를 나의 것으로 끌어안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은총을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의 가정을 고치고 우리의 일터를 고치고 우리의 공동체를 고치시며 그 땅을 고치십니다.
회복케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기도문을 함께 이렇게 나누면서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사회를 돌아보면서 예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신 대로 공동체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공동체의 연약함을 나의 연약함으로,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로 끌어안고 에스라처럼 다니엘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 제자들처럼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간구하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